안녕하세요. 오늘은 쇼펜하우어라는 철학자의 사상을 중심으로 우리가 일상에서 흔히 겪는 인간관계와 사회 속에서의 갈등, 거리감, 고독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이 글은 단순한 철학 이론 소개를 넘어서 여러분의 삶 속에서 실제로 적용해 볼 수 있는 통찰을 드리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일. 인간은 이익에 따라 행동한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본질이 이성적 존재라기보다는 의지의 지배를 받는 존재라고 보았습니다. 그가 말하는 의지는 단순한 선택이 아닌 생존과 욕망의 원초적 충동을 말합니다. 이 관점에서 인간은 철저히 자기중심적이며 타인과의 관계마저도 이익과 생존 본능에 의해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군가에게 호의를 베풀면서도 무의식적으로 보답을 기대하거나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 인정받고자 합니다. 이처럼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관계가 무조건적인 사랑이나 우정보다는 보이지 않는 계산 속에서 형성된다고 봅니다. 대부분의 인간은 이익에 따라 행동한다. 그렇다면 우리는 인간관계를 포기해야 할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다만 인간이 본질적으로 자기중심적인 존재임을 인정함으로써 관계에서 오는 불필요한 기대와 상처를 줄일 수 있다는 것이 그의 조언입니다. 이. 사람들과의 거리두기는 지혜의 일부다. 좋은 관계는 거리두기와 절제가 만든다는 쇼펜하우어의 말은 오늘날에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인간 사이의 관계는 불 위에서 고기를 굽는 것과 같다. 너무 가까우면 타버리고 너무 멀면 익지 않는다. 이 문장은 인간관계의 미묘한 균형을 시적으로 표현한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는 친밀함이 너무 깊어지면 상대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결국 실망으로 이어진다고 보았습니다. 반대로 거리를 두되 적절한 온기를 유지하면 오히려 더욱 성숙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쇼펜하우어의 철학은 오늘날 우리가 겪는 번아웃 관계나 정서적 탈진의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모든 관계에서 가까워지려 애쓰기보다 자신과의 거리감, 타인과의 절제된 관계 설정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삼. 다수는 진실보다 이익에 끌린다. 쇼펜하우어는 대중과 다수의 의견에 대해 깊은 회의를 표했습니다. 그는 진실은 언제나 소수에 의해 발견되며 다수는 오히려 진실을 외면하거나 왜곡한다고 경고했습니다. 다수는 진실보다 이익에 끌린다. 우리가 에스엔에스나 직장에서 느끼는 감정적 피로, 인간관계 속의 위선과 눈치 보기는 바로 이런 집단적 왜곡에서 비롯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쇼펜하우어는 다수의 시선을 신경 쓰는 것보다 자신의 내면의 진실에 충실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타인의 기준이 아닌 자신의 기준으로 관계를 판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대세에 따르기보다는 본질적 가치를 추구하는 삶이 더욱 진실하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사. 기대는 실망을 낳는다. 우리가 관계에서 가장 자주 마주하는 감정 중 하나는 실망입니다. 친구, 가족, 연인에게 기대했던 말이나 행동이 돌아오지 않았을 때 깊은 상처를 받게 되죠. 쇼펜하우어는 이 문제의 핵심 원인을 우리 자신에게서 찾습니다. 타인에 대한 기대는 실망을 부른다. 그는 인간의 본성이 결코 우리의 기대를 채워주지 않을 것임을 일찍이 간파했습니다. 그렇기에 관계에서 오는 실망을 피하려면 애초에 기대를 내려놓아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이것은 냉소적 태도라기보다 현실을 직시하는 태도입니다. 기대하지 않음으로써 오히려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역설적인 가르침이죠. 오. 진정한 친구는 드물다. 쇼펜하우어는 진정한 친구는 하나도 많고 둘은 너무 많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는 친구라는 단어가 과도하게 소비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진정한 친구는 매우 드물다. 오늘날 에스엔에스상에서 수백, 수천 명의 친구를 맺고 있는 우리에게 이 말은 경종을 울립니다. 그는 진정한 친구란 이익이나 상황에 따라 변하지 않는 순수한 신뢰와 공감을 주는 관계라고 보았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맺는 수많은 인간관계 속에서 진짜 친구를 선별하고 그들에게 집중하는 것이 더욱 가치 있는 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육. 사회는 개인을 억압하려는 힘이다. 쇼펜하우어는 사회가 개인의 자유를 억압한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사회라는 구조가 개인에게 일종의 틀과 기대를 강요하고 그 속에서 개성이 억눌린다고 비판했습니다. 사회는 개인을 억압하려는 힘이다. 그는 사회가 인간의 본성과는 어긋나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현대 사회의 정상적인 삶, 성공의 기준 등도 일종의 억압 장치이며 우리는 종종 이 기준에 맞추려다 자신을 잃곤 합니다. 그렇기에 쇼펜하우어는 내면의 고요함과 고독 속에서 자기를 찾는 삶을 제안합니다. 사회의 틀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기 자신으로 살아가는 길이 그가 말하는 자유로운 삶입니다. 칠. 외로움을 참지 못하면 나쁜 사람들과 어울리게 된다. 고독은 피하고 싶은 감정이지만 쇼펜하우어는 오히려 삶의 필수 요소로 보았습니다. 그는 고독을 견디지 못하는 사람일수록 해로운 인간관계에 휘말리게 된다고 경고합니다. 외로움을 참지 못하면 나쁜 사람들과 어울리게 된다. 이 말은 단순히 사람을 멀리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과 함께할 수 있는 능력이야말로 건강한 인간관계의 출발점이라는 점을 강조한 것입니다. 혼자 있을 수 있는 용기, 고독 속에서 사유할 수 있는 능력이야말로 우리를 나쁜 관계로부터 지켜주는 방패가 됩니다. 팔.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지만 진실로는 혼자일 때 가장 자신답다. 아리스토텔레스가 인간을 사회적 동물이라고 했다면 쇼펜하우어는 인간이 진정한 자기를 찾는 순간은 오히려 혼자일 때라고 보았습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지만 진실로는 혼자일 때 가장 자신답다. 그는 고독 속에서 인간은 자신의 존재를 성찰하고 진실한 자아와 마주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사회의 눈치, 타인의 평가 없이 자신을 바라볼 수 있는 기회는 오직 혼자일 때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사상은 현대인의 자기개발 담론과도 연결되며 진정한 나다움을 찾기 위한 중요한 철학적 기반이 됩니다. 구. 존중은 강요로 얻는 것이 아니라 고요한 품격에서 비롯된다. 쇼펜하우어는 진정한 존중이란 강압이나 권위로 얻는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존중은 강요로 얻는 것이 아니라 고요한 품격에서 비롯된다. 이 말은 인간관계에서 진정한 힘은 타인을 통제하거나 설득하는 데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삶에서 우러나는 품격 절제에서 나온다는 뜻입니다. 조용하지만 단단한 내면, 말이 많지 않지만 중심을 잡고 있는 태도가 오히려 타인에게 깊은 인상을 주며 진실한 존중을 얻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쇼펜하우어의 인간관계에 대한 철학은 냉소적이기보다는 현실적인 통찰로 가득합니다. 그는 인간이 본질적으로 완전하지 않다는 점을 인정하면서도 그 속에서 어떻게 품위 있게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는지를 제시합니다. 우리 모두는 사람들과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그 관계가 자신을 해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을 더 깊이 있게 만들도록 하기 위해서는 오늘 소개한 쇼펜하우어의 통찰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다정하지만 단단한 거리두기와 고독의 미학이 함께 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